어.
어, 살인마 준비했어. 어, 어 이러면
어?
오, 레디했다.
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합니다. 하나 둘 셋 하고 준비하면 돼요.
응.
하나 둘 셋!
그 세 명이 어.
네.
가자! <laughs>
가자.
가자.
S S A U N G I N G.
이거 누가 걸리든 매질이다 이거.
부탁했다 저거.
아니 이걸 레디를
어우.
어 필드 아니었어요?
해?
야, 심지어 공방이라도 컨셉 잡았으니까.
오, 이거 뭐야, 처음부터 나타나는 거 극, 극혐이네.
오야.
싫다 진짜로.
오, 내 앞에 클로드 있어. 그, 극혐이다.
이거 이거 썸네일 그냥 나왔는데 대기 대기 대기표 거기 그냥 썸네일인데.
아 왜 난 나 혼자야.
이열 크크.
하늘이야?
오, 마늘이.
오, 마늘이.
어, 마늘이면 또 못 참지.
오! 오! 나타났다 나타났다.
오늘은 삼겹살.
살인마에 제가 자기 전면 들었어요.
와.
아, 네. 이거 좋네요, 완전.
루인 있네.
오.
아, 저기 있구나. 이러면은 아, 일 인 발전기.
돌리실래요?
어? 뭐야, 네.
아 아 거의 다 됐는데.
헤매고 있었네. 이러면.
어우 주변에 노란색이 가득.
안돼!
오.
우리 스 우리 회장님 쫓깁니다.
공수부대 출동! 공수부대 출동! 어, 캠핑 하나 더 했.
가자, 가자.
안 오나 이거? 아, 여기로 안 온다.
어디 가셨지?
그러니까 여기 안 오는데? 승강님 한번 만순이 좀 구해주시겠어요?
아니, 빨리, 빨리 와줘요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제가 치료를 안 해놔서.
그냥 합시다. 어, 그냥 발전기 돌립시다 이제.
아 이게 맞냐.
저기 저쪽. 그러면은
아, 마, 마늘이 개빡쳤다, 저거.
아 내가 쫓기고 있다고 말을 안 했구나. 제 바로 앞에 갈고리가 있는데 무시하네.
마늘 저희, 저희 쪽인데? 스프린트?
이렇게 만수님 쫓고 계신.
나 어그롱
아 큰일 났네. 나 아무것도 안 하네.
거기로 가.
만수님 구하러 갈 수 있어요 혹시?
제가 구하러 갈까요?
네네네. 아, 나 마늘이랑 놀고 싶어졌어.
제가 왔어요.
도망가.
감사해요.
보여줄게. 치유, 치유, 치유.
아 치유 뭐 안 하고 그냥 난 발전기를 돌려야 되겠어.
네.
그렇지.
아따 빠르다. 회복 회복력? 그거 좋다.
자기 증명, 자기 증명.
아 자기 전이구나.
드시고 이것도 먹고. 어?
어, 죽었다. 딱 봐도 죽었는데?
안 되지. <laughs> 아 잠깐만 마누라 미안해.
어, 뭐야?
치유하자, 치유.
어, 깜짝아. 게이지가 올라갔다가 가-, 갑자기 내려갔어. 비트코인인 줄.
마늘 하나?
아.
어? 땅굴 파러 간다.
소주님, 소주님 제가 구하러 갈게.
아, 이거 칼질 내 꺼버렸다 원래.
<coughs> 주변 주변 어 여기 루인 있네.
이겼으면.
예, 예. 아, 내가 발견했던 건데 까비.
아 이거 왜 발견했는데 부수 왜 부수질 않아요?
부스러 왔는데. 아, 아, 쫓기고
음
아,
있었어요.
오케이.
어, 왔다.
다시 이쪽으로 오네.
마늘짱이네?
아, 로바.
오케이.
마늘이 저 억울해요.
발전기 발전기 이제 발전기 잡읍시다.
오케이. 이제 그만 놀고 발전기 잡아야 돼.
네, 발전기 잡아요. 놀
우리 나갈 생각 없었어 애초에. 이렇게 놀고 싶었다는 거는.
제가 구하러 갈게요.
마늘이 구멍 파기 써요, 구멍 파기.
예. 이쪽으로 나오다? 어우 쉣. 선생님.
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.
드시고 이것도 먹고요.
나는 발.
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.
아, 잠깐 이거 밟으면 뭐 소리 날 것 같아.
치유, 치유, 치유.
네네.
우와 우와 오 드시고
갑자기 뒤에 구멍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.
저, 포, 포탈, 포탈 봉 있네, 포탈 봉이.
이것도 먹고. <laughs>
나만 게이지 버그 있나? 자꾸 올라갔다 내려가는데.
발전기 돌려 발전기.
나, 나 보고 있어.
저도 보여요. 발전기 하나 잡았어요.
<laughs> 만수님 밑에 바로 발전기.
<laughs> 페이크야 이 녀석아.
포탈 봉인!
아, 내장탕 나도 맛있게 먹을 줄 아는구나.
내릴 건데. <laughs> 먹엉. 안 먹엉.
역시 회장님. <laughs> 혼자서 일골도 걸리지 않으셨어.
어, 쟤 간다 간다 간다. 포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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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탈.
역시 클로드 사랑. 역시 클로드 회장님.
클로뎃을 사랑하다 못해 캐릭터도 다치게 하지 않으시는.
아니 무슨 소리예요 그게.
캐릭터랑 사랑에 빠져.
클로뎃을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 나쁜 사람?
어 이거 이거는 막 맞는 게 조금 억울한데.
발전기 온?
다 돌렸다.
다 돌렸다. 여기도. 일 인 발전기 구십 퍼센트.
어? 나도 내장탕 좀.
뭐해 뭐해 뭐해.
자, 나갑시다.
아 이게 맞네.
어, 회장님. 회장님의 희생으로 저희가 나갈 수가 있어요.
아, 제가 갈게요.
뭐 이걸 구하러 간다고?
어 포탈 탄다 포탈 탄다 포탈 탄다 포탈 탄다.
충성심이 얼마나 높은 거야.
근데 얘 능력으로 갖고 능력으로 저거 했거든요.
포탈? 오케이. 갑니다.
한 방 있을지도 몰라.
예.
아, 이거.
Thank you.
반대편에 혹시 따였나요, 이거?
아, 이쪽이에요, 이쪽, 이쪽.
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.
어디 가셨어?
이,
반대편에 문 따였나?
어, 한 방 아니네.
한 방 아니에요.
오케이.
근데 나 죽겠네.
안돼. 어디 어디 계세요? 아, 그쪽에 계시나?
저를 위해 대신 맞아줄 용사님들을 구해요.
문이 어딨지? 하나가?
<laughs> 아!
안돼.
저건 보, 보,
숭고한 희생 안녕히 가십시오.
안 돼.
저 막걸리예요.
안 돼.
포기하세요.
안 돼!
부서지자마자 포탈이 탔어. 고양이가 뜬다.
설마 들었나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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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, 이. <laughs> 클사모 회원님이 당하셨습니다.
오, 하루가.
과연?
네.
아, 위치 파악을 못해요.
네, 일 박.
과연? 두근두근?
맞았어! <laughs>
와우.
오,
맞췄어.
마늘이, 마늘 바꾼다.
맞았어. 아니야, 거기. <laughs>
오, 이거를! 역시! 역시 회장님 무빙도 남다르십니다.
어, 거기 아니야. 여기야. <laughs> 아, 됐다.
역시, 클로드 회장님.
아니, 회장 아니라고요.
역시, 클로드 회장.
아, 바칠이네.
역시 하는 짓, 하는 것도 다르군요.
아니, 뭔 소리야. 이마풀이야.
어, 역.